불러 오라고. 지금 저 지금 어? 신대장하고 쪼크하고 지금 둘이 산책하는 거를 지금 동영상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. 쪼코는 정확하네. 쪼코야, 쪼코 일로 와.
이리 와, 이리 와. 누구야?
감빵 받아먹는 훈련. 꼬랑지 치는 거 보세요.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쪼꼬. 가자. 이리 와. 앉아, 앉아, 앉아. 쪼꼬. 앉아. 됐어요? 돼지야, 이리 와. 이리 와. 쪼꼬.
가 저리.
이리 와. 이 돼지 새끼야, 이 새끼야, 이 돼지야.
<laughs> 자, 저, 어, 살살살 주인이라고 꼬랑지 치고 살살살 땅바닥에 저 누워갖고 저거 보세요. 어려움 부리고. 자,
쪼꼬. 가자.
그만.
됐어. 갑시다. 정지.
중지했는데 왜 안 돼? 중지가.